예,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십일월 마지막 날, 십일월 삼십일 이제 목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네요. 어, 이제 내일부터, 내일은 또 주말인데, 내일부터 이제 십이월, 올해 마지막 달 시장이 전개됩니다. 어, 최근에 이제 우리 증시가 어, 좀 힘겨운, 그러니까 변동폭이 큰 모습이나 어, 시장은 괜찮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어, 뭐 여전히 우리 증시는 안정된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나 이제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 오늘도 시장은 힘겨운 흐름, 그러니까 오전에는 음, 콜킬님 들어오셨네요. 예, 아침에는 선물을 보면은 이제 코스닥이 바닥권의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줬죠. 어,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 주가 상승을 견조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이제 에, 종합지수 보면은 지금 화면은 코스닥의 모습이고, 어, 그리고 이제 거래소 시장의 모습 역시 이제 좋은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항상 볼 때 우리 것만 보면 안 된다. 외국 주식, 해외 시장도 봐야 된다. 근데 이제 해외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간단히 보면은요, 지금 현재 거래되는 유럽 증시의 모습 다 플러스예요. 어제도 유럽 증시가 떴죠. 그리고 지금, 어, 미국의 선물의 흐름도, 어, 플러스권, 어, 영 점 이 정도, 어, 시간에 지금 거래되는 미국 선물도 모두 플러스권입니다. 그러니까 뭐 상당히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이고요. 어, 오늘은 이제 전방위적으로 지금 시장 전체가 좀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간간히 이제 급등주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에, 오늘 시장의 화두는 어제 예타안이 통과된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이제 오늘 뭐 한농화성이라든지 이수화학 또는 이수스페셜 뭐 이런 주식들이 이제 세게 뜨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고, 어, 그리고 이제 기타 전반의 종목군들도 좋은 모습. 그러나 이제 오늘도 조정받는 종목들이 있죠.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된다. 예, 정훈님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어, 정훈님, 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진행 과정은 뭐 무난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가는 어, 대래 반전이 잘 전개되는 모습, 어, 카카오라든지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이하, 아, 모두 마찬가지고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제 많이 떴으니까 약간의 완급 조절은 나올 수 있는데, 예, 이건 이제 중기적으로 요 카카오의 주가 계속 매력적이다. 또한 아, 네이버, 네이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도 지금 사실은 주가가 좀 뜨기는 했지만 어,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어서 지금은 이런 주식들 그대로 갖고 있어야 된다. 말씀 다시 한번 간단히 드리고, 그리고 어, 셀트리온이라든지 바이오들이 이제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상승했어요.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옵니다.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삼형제 중에서 셀트리온으로 가름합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의 주가를 보면은 어, 셀트리온의 주가가 이제 최근에 많이 오르고 약간 완급 조절 나오잖아요. 이제 주봉의 모습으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조정받을 때가 됐어요. 그리고 월봉의 모습으로 보면은 이제 두 달 지금 상승의 모습. 어, 주가는 한 이 년, 거의 삼 년 가까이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이제 대표주들은 어, 무리 없는 모습이 보이고, 제가 이제 요거 외에 에, 단기적으로 이런 이제 셀트리온 같은 주식은 사실은 그 자금 규모가 크신 분들이 에, 매매를 주로 하죠. 어, 그리고 이제 작은 시세에 연연하지 않는 그런 투자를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전개되는 모습은 굉장히 에, 지금 기대가 되는데, 요거 외에 이제 에, 바이오 중에서 여러분에게 에, 뭐 단기도 좋고 중기도 좋고 보로노이를 소개해 드렸죠. 보로노이는 뭐 센 모습은 아니어도 오늘도 오 퍼센트대 뜨면서 안정된 흐름이 전개됩니다. 이 지금 좀 떴기 때문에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는 있지만 어, 아직도 충분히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요즘 이제 보로노이. 근데 반면에 또 한 종목은 또 오스코텍이죠. 오스코텍. 근데 이 오스코텍은 땅굴 파고 있어요. 이거 투자하신 분들은 야, 이거 뭐 <laughs> 굉장히 답답하죠. 그런데 이제 주가라는 거는 모든 주식이 이렇게 진을 빼다가 오르기 시작하면 아니 일주일 상관으로 후다닥 다 올라버리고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약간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주식이 조정받을 때 들어가는데, 요 오스코텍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소외받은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염려 말고, 염려 말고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지구촌 기후위기는 뭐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알 거예요. 전기차가 성장하는 건, 어, 우리가 대세라는 걸 너무나 잘 알듯이, 에, 또 기후위기도 거부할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올겨울에 여름에는 또 비가 오면은 상상을 초월하는, 그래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이런 재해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 이제 올겨울에는 또 굉장히 춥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원인은 다 기후위기예요. 그래서 이제 기후위기 관련 친환경 에너지들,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시대의 변화, 어, 그런 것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롱텀으로 보셔야 돼요. 단기적으로 볼 사안은 아니다. 물론 이제 개별 종목은 단기로 보지만, 그래서 이제 어제 바이든이 지금, 어, 요 미국에 있는, 아, 회사에 잠깐 방문한 씨에스 윈드, 근데 이미 장기 하락은 멈췄어요. 미증시에서도 인페이즈 에너지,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어, 친환경 관련 기업들이 장기 하락을 다 멈추고 반전이 전개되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요 씨에스 윈드, 자, 요런 종목군들은 롱텀으로 좀 길게 보셔야죠. 한화솔루션, 그리고 현대 에너지 솔루션. 어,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좀 롱텀으로 좀 보시면서 여유 있게, 그러니까 이제 직장에 다니시거나 아니면 나는 주식 뭐 단말기 앞에 하루 종일 안 있고 좀 여유 있게 투자하고 싶다. 어, 그런 분들은 아직도 늦지 않은 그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에, 전력 인프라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현대일렉트릭 또는 효성중공업 이런 것들이 사실은 중기적으로 상당히 좋은데, 우리는 이제 엘에스 일렉트릭 요거를 이제 보자. 이것도 이제 뭐 등치가 있고 주가는 이제 살짝 들어 올렸다 완급 조절이 좀 전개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충분히 바닥권을 만든 모습이다. 그래서 이런 주식들, 어, 무-, 염려할 사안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안정적인 투자를 하실 분들은 뭐 삼성 엔지니어링, 예, 또는 현대 인프라코어, 현대 건설기계, 예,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은 어, 이렇게 해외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요, 이제 우리가 우리 거만 고집하면 안 돼요. 그 미증시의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반드시 우리가 같이 비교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미증시 중장비 업체가 캐터필라라고 그랬잖아요. 요 캐터필라의 주가가 지금 저점을 점점 높이면서 안정을 찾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게 중장비니까 우리 시장에서도 어, 그 저기 막 현대 건설 기계 이런 게 이제 중장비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을 잘 만드는 모습이에요. 또는 이제 현대 인프라코어 에이치디죠. 어, 이런 것들 전혀 무리 없다. 근데 이제 다만 전제 조건이 이런 데는 적절한 자금, 이게 뭐 호가창에 만주씩이 있으니까 만주 사면 칠천만 원이에요. 이제 그런 걸 고려해서 좀 여유 있게 보는 투자, 이런 면에서는 괜찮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에, 코스닥에서는 어, 인공지능, 요 인공지능은 제가 계속 어, 긍정적이다. 그런데 열 배 올라간, 열 배 이상 올라간 어, 에이아이 기반 의료 관련 기업들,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뷰노, 루닛, 예, 또는 제이엘케이 이런 게 있죠. 그런 것들은 단타가 충분하다. 그래서 뷰노의 주가를 보면 오늘 조정받는데 요거는 이제 내일도 반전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근데 이제 이런 주식을 왜 단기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주봉을 보면은 어, 오천 원짜리가 육만 구천 원, 열네 배 올랐어요. 열네 배. 열네 배 가까이 오른 주식이 급락이 나오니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온다. 어, 이게 이제 고점을 돌파하고 간다고 보기는 좀, 어, 그럴 수도 있지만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주가가 아주 큰 시세를 주면은 반드시 급락이 나오고 이후에는 이제 반전이, 이게 반등 차원. 그리고 이제 루닛, 루닛 또, 루닛은 오늘도 뭐 어제도 뜨고 오늘도 뜨고, 제이엘케이, 자, 이런 것들 보세요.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최근에 들어 한 팔십 퍼센트 뜨고 다 또 중토까지 빠지고, 그러니까 어제 십 퍼센트 이상 뜨고 오늘 좋은 모습. 그래서, 어, 요런 루닛, 뷰노, 제이엘케이는 단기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단기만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후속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하는 건 이제 노을이, 자, 노을이가 어제 그제 근래 조정이 약간 깊었죠. 오늘은 이제 한 십 퍼센트, 물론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단기로 투자하시는 분도 그렇고 중기로 투자하시는 분도 그렇고, 어, 요 주식은 저는 이제 이거예요. 루닛이나 뷰노나 제이엘케이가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아, 노을이의 주가는 지금 천칠백 원이 최저점입니다. 열 배 올라가면 만 칠천 원 올라가야죠. 그러니까 만 칠천 원까지 간다. 이건 아니고 적어도 앞에 보였던 팔천오백 원대는 충분히 진행될 것이다. 그러면 여기서 한, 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어, 시세가 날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육십 퍼센트 시세를 다이렉트로 두루룩 가면 좋은데 주가는 그렇게 안 움직이죠. 조금 들고 밀고 하면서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까지는 다 의료, 의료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반 의료 관련 기업들. 어, 그렇다면은 이제 산업 쪽으로는 딥노이드다. 근데 이제 딥노이드는 이제 지금 조정을 받아, 오늘 조정받았어요. 물론 조정받은 모습 좋아요. 이 딥노이드 같은 경우도, 어, 의료 쪽은 당연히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보안, 이 에이아이의 문제점이 지금 저기 막 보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안도 진행을 하고 있고 딥노이드는, 그리고 각종 산업, 이차 전지, 반도체, 철강 이런 쪽에 다 에이아이가 적용되는 그런 기업 내용이 좋은 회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이 고점인데 지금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 한 구천 원 정도 밑에 있죠. 저 고점 돌파할 것으로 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알체라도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알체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 보안 쪽이죠. 어, 얼굴 인식. 기술력이 되게 좋아요. 이 알체라하고 같은 일을 하는 회사가 씨유박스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씨유박스도, 어, 단기로는 한번 해볼 만하고, 어, 요 알체라는 제가 단기, 중기 다 좋다. 어, 근데 이제 조금 약간 롱텀으로 봐야 된다. 이 알체라는 여러분, 어, 다음 달, 그러니까 십이월 달이죠. 십이월, 어, 이십이일 날이 아마 증자 기준일이 될 거예요. 증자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가격이 워낙에 밀려 있으니까 이제 증자를 delay, 늦추는 거죠. 그래 이제 늦춰가지고 하는데 기술력이 좋은 기업이니만큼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아이는 전방위적으로 굉장히 신규 종목이 상장하면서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나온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얘기하는 게 이제 폴라리스. 그러니까 네이버를 기반으로 한, 아, 네이버에서 스타트업 팩토리라고, 어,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하는데 그 유일한 상장회사가 이제 크라우드웍스라고 그랬죠. 네이버가 이제 스타트업, 스타트업 뭐예요? 돈 못 벌어요. 오늘도 아침에 보니까 신문 기사에, 어, 국내 스타트업 기업이 미국에 가서 이제 투자 설명회, 그 뭐 상장하는 것도 아닌데 무슨 설명이에요. 그 펀딩 하려고. 내가 이런 거를 하려고 그러는데 돈 좀 투자해 주세요. 나를 보고. 어, 그래서 이 스타트업 기업 중에 하나인데 이제 상장한 유일한 회사예요. 네이버가 투자한. 그래서 어제는 급등의 모습 보이고 오늘은 이제 한 사 점 구 정도 떴는데 한 이틀 떴으니까 약간 조정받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네이버가 투자한 이만큼 네이버, 음, 에이아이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네이버 에이아이에 참여하는 기업 중에 또 폴라리스 오피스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그 이틀 전에 떴으니까 조정을 잘 받는 거죠. 이틀 동안 조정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 반전이 나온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에이아이의 열 배 이상 오른 종목이 있는데 앞으로 후속으로 열 배 이상 오르는 종목이 기-, 여러 종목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에이아이 쪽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어, 중기로, 근데 중기로 투자하는 게 맞는데 또 사람들 또 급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기로도 해도 좋다. 한번 급등하면 팔면 되니까. 그런데 이제 중기적으로 에이아이 관련주들 관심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로봇주들, 이 두산 로봇, 로봇이 밀리지 않아요. 어제는 좀 올랐다 또 밀리고 오늘 또 십 퍼센트 이상 뜨고. 그럼 두산? 그러면 삼성에는 레인보우가 있죠. 삼성에는. 요건 이제 삼성이 대주주니까. 근데 이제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삼성이 대주주가 아니라 삼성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투자했는데 원래 삼성 거다. 삼성이 이제 옵션을 행사하면 지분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제 그런 조건을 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레인보우도 충분히 저 고점 이십사만 원대 고점 돌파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 보유하신 분들 그대로 갖고 계시고, 그리고 로봇에서 감속기 부분이 좋다. 근데 이제 감속기들이 오늘 오르다 밀렸어요. 에스비비가 오르다 밀렸는데, 아이 뭐 이런 조정 나올 수 있죠. 투자하다 보면 깨지지 않으면 다행이죠. 에스피지가 급등했다가 밀렸어요. 시간에서도 밀렸어요. 내일은 아마 밀리다가 받쳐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로봇 관련주. 그리고 아까 보안주들, 에이아이의 성장은 보안과 함께한다. 사실 이쪽만 해도 종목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모니터랩, 모니터랩에 이제 한번 오르면은 약간 역동성 세게 올라요. 이 주식이 보통 한번 오르면. 이제 이런 데에서, 어, 주가가 많이 빠지고 소외당할 때, 주가가 많이 오른 고점에서 구월달 이런 데에서는 좀 자제하고, 지금은 많이 빠졌잖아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예요. 우리 항상 좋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미 검증이 된 급등한 주식들을 많이 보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어떤 주식이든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해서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아, 참 제가 바, 저기 막 바이오에서 이제 의료기기에 이제 디오를 잠깐 얘기했는데 디오가 더디잖아요.
그래 좋아요. 어, 이 지오, 디오는 어, 치과 관련 기업이죠. 치과 관련 기업이 국내에 여러 기업이 있습니다. 덴티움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디오가 특히 주가가 바닥이에요. 어, 이런 바닥이 나오는 주식들, 그러니까 많이 빠진 주식들은 대부분 어, 분기 실적이 안 좋은 내용일 거예요. 근데 실적이 안 좋아도 실적은 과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주가가 올라갈 땐 그래요. 삼 분기는 안 좋았는데 사 분기는 좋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말 같지도 않은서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근데 이 디오만 보는 게 아니라 미 증시에서 치과 관련 dental 또는 이제 얼라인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의 주가를 보면은요, 장기 하락하고 이제 초기 상승의 모습. 그러면 우리도 역시 장기 하락하고 바닥을 잘, 이런 주식을 사면은요, 여러분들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급등하면은 그냥 팔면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이 디오도 괜찮고, 어, 그리고 이제 reopening, 이제 사실은 중국이 이제 코로나 통제를 뭐 사실 포기했다고 봐야죠. 완전히 제로 코로나 뭐 이렇게 하다가 뭐 계속 통제할 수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즘 중국의 호흡기 질환, 독감 관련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이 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변에 이제 독감 걸려가지고 굉장히 뭐 아프고 고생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보면서, 어, 제약 바이오 섹터. 근데 이제 어제 제가 또 한 종목 말한 게 이제, 예, 국제약품인데 이건 못 떴어요, 오늘. 근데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대신 이런 주식을 투자할 때에는 급등이 기대가 되는 거죠. 급등이. 그래서 이제 급등이 기대되니까 요거는 이제 내일까지 한번 주의 깊게 보자 말씀을 드리고, 독감 통제를 안 하면서 이제 결론은 reopening이죠. 이러면서 이제 호흡기 질환 이런 부분이 많이 문제가 되는데, reopening에서는 제가 색조 화장품의 씨엔씨 인터내셔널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제 바닥에서 많이 올랐고 오늘도 이제 들었다 내렸다 합니다. 그리고 씨엔씨 인터내셔널의 주가는 머리를 한번 세게 들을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수일 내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성분들은 잘 알죠. 여성분들이 이제 주로 쓰는 뭐 화장품에 이제 예, 가령 뭐 마녀 공장이라든지 또는 이 씨엔씨 인터내셔널 걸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게 색조 화장품, 아이섀도우라고 그러나요? 눈은 눈화장 또는 이제 예, 립스틱 종류, 어, 요런 이제 입술 화장. 그래서 색조 화장품으로 굉장히 좀 부각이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요 씨엔씨 인터내셔널도 단기로, 어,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외에 예, 철강이라든지 원자재 관련 앨버말의 반전, 어, 철강회사 뉴코의 반전, 맥모란, 이런 이제 이게 다 미국 증시에 상장된 기업들인데, 광산 또는 철강, 아, 또는 뭐 이런, 어, 리튬 뭐 이런 그 원자재 관련주들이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걔네들이 지금 조금씩 추세를 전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포스코 홀딩스를 비롯한 뭐 티씨씨 스틸이라든지 또는 조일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정을 찾아갑니다. 자, 그럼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거 뭐 이것저것 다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하는 게 대한민국 바겐세일하는 거 맞고요. 백화점에 여러분 세일할 때 가면은 전 품목을 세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세일 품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낙폭이 심화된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고, 연말까지는 장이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이제 완만한 상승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좋은 종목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장은 집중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보세요, 여러분. 한때는 여러분 엔터 같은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이아이피 이거 어때요? 굉장히 또 어느, 어느덧 또 올라갈 때는 굉장히 잘 올라오는 것 같지만 어느덧 지금 주가를 보면 완전히 바닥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사세요. 꼭 급등주 해가지고 오 퍼센트 먹으려고 막 애를 쓰다가 깨져버리면은 막 이십, 삼십 퍼센트 깨져가지고 이거 뭐 그대로, 어? 주주가 뭐 데리고 한 것도 아닌데 그 회사 주주가 돼가지고 몇 개월 고생하고 그러는데, 아니 바닥에 있는 게 부지기수예요. 그래서 제가 바겐세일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을 추천하다 보면 너무 좋은 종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종목 하나하나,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종목을 샀어. 근데 안 떠. 다른 건 떠. 그러면 투자한 종목이 잘 안 뜨니까 에이 이거 어떻게 할까 막 이래 막 고민해. 그냥 놔두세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순서 옆에 있는 게 먼저 뜨고 내 거는 또 내일 뜨고 이러면서 반전이 전개됩니다. 그러면서 중기 종목은 야무지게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시세를 내려고 하고, 단기 종목은 뭐 한 오에서 바짝 뜨면 한 삼십 퍼센트 전후 이런 수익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면 됐겠죠? 종목 불러드려 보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냥 무작위로 몇 개 불러볼까요? 어, 중외제약도 지금 봐야 되고요. 그리고 자동차 부품, 어, 거기에 덕양산업, 엊그제 상들하고 이틀 조정받은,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도 다 좋아 지금. 최근에 한 단계 들어올리고 쉬는 모습이어서, 그래서 항상 주식을 투자할 땐 쉬는 국면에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세게 올라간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시장이 기회의 장세가 전개되는 것을 잘 인지하셔서, 이번 연말 그동안에 좀 힘들었잖아요. 팔, 구, 시월 달에 급락이 나오고 십일월 달이 이제 오늘로 마감이 되는데 십일월 장도요 만만치 않았죠. 한 보름 동안은 급등과 급락이 나오고 막 롤러코스터의 모습.
그래서 굉장히 좀 난해한 그런 시장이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래도 시장은 좋은 모습이 전개된다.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예, 파이팅 하시고 잘 하시고요. 내일 이제 주말이니까 주말 방송은 뭐 금요일 날 안 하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다음 주를 겨냥한 이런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